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3월 18일 화요일, 날이 밝았고요. 삶의 외침 157일째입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제 목소리를 열심히 담고 있습니다. 비록 지금 많이 힘들고 어려운 나날을 보내고 있는 시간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가야 되기 때문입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하루하루 힘들게 사는 사람들도 꽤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창밖을 보니 눈이 내린다 그랬는데 눈은 보이지 않고 다 녹아서 지금 다 녹아버려서 축축한 거리가 되었습니다. 하지만 이 축축한 거리도 시간이 지나면 햇볕이 나서 반짝반짝 다 마를 것입니다. 그렇게 우리 인생도 똑같습니다. 어둠이 있으면 빛이 있듯이 우리도 긴 어둠의 긴 터널을 지나서 반드시 그 빛, 한 줄기의 빛을 보고 희망찬 내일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면 경제적 자유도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 생각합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 바이바이. 짱짱짱 킹.